<laughs> 안녕하세요. 임기호. 현재 여기 계룡대교에서 어, 출발을 했고요. 어, 오늘은 5월 6일 해체 공휴일, 어, 화요일이네요. 4명의 지인들하고 함께 어, 라이딩을 하게 됐네 자, 오늘 코스는 피발령 방을 찍고 돌아오는 코스. 자, 오랜만에 로드를 타고 왔는데요. 아, 어, 오늘 날씨는 현재 16도를 가리켜는 쪽, 약간 쌀쌀한 가운데에 출발했네요 자, 오늘 거리는 약한 100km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대안의 산 자전거 대회가 다음 주로 다가왔죠. 자, 어제 김천 자전거 대회 격상차 김천 엔티파크 다녀왔는데요. 아, 코스가 너무 좋더라고요. 싱글 한 바퀴 타고, 인도, 인도에 10km 정도 타는데, 너무 좋은 코스에요. 한국사랑자전거연맹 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되요. 유성홈플러스를 지나고 있고요 앞에 보이는 우리 지인은 이승기님이라고, 여러분들 m t v 타시는 분들은 모두 잘 아실걸요? 오늘 이승기님과 함께 라이딩을 하고 있네요. 앞에 따가님이 라이딩을 하고 있고, 건너 no, 우회전 카이스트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앞에 신세계백화점이 보이네요. 자, 현재 시각 8시 6분을 가리키고 자, 신세계백화점 앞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오후에 또 피해보가 있는데요. 자, 오전에 얼른 타고 취을를 해야 될것 같아요. 앞에 엑스포 다리가 보이죠? 자, 엑스포 다리 통과. TJB 건물도 보이고 오늘 선선하니 다른 거 타기에 아주 딱 좋은 날씨. 송강에 도착했슈. 뭐고? 그리고 이쪽으로 통하게 해놨네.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안안 돼, 안 돼. 야, 여기 길 있는 거 처음 알았다, 요 저쪽으로만 다녔지, 벤? <laughs> 아, 17km 지점. 송강동을 지나고 있어. 아, 여기서 좀만 가면 이제 맹꽁이 서식지가 나오죠, 에? 안녕하세요. 좌회전하자, 좌회전. 좌회전. 자저 위가 이제 맹꽁이 서식지 자 맹꽁이 서식지 도착 자신탄지에 들어왔네요 20km정도 통과 경구선 철도길이 보이죠 어. 어. 소리소리 아, 충북 청주시 현동면에 들어왔네. 그래서 우회전하면 이제 청남대 가는 길이 청남대. 자, 33km 지점이네요. 문이 청남대 IC 지나고 있나요? 방향 외전 오픈. 어, 여기서 승기야, 피발령 어필 시작이야. 어, 응. 한 4km 된, 될 거야. 어, 저 꼭대기. 네. 자, 이제 피발령 어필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대요. 야, 진짜 간만에 피발령 어필 타보네요. 자, 40km 지금 통과. 회인 보은 방향으로 계속 이제 식재. 아 오픈! 아 오픈! 승기 올라가, 올라가. 아 <laughs> 내가 따온 구인데 <laughs> 맞아 그거 아직도 안 깨졌지? 안깨져야 너도 많이 뺐지 못해 지가 맥혀 <laughs> 그때가 형몇년 전이야? 모를 것같데한 3-4년 된것 같은데? 아이고 한1 0년 됐어 아1 0년 됐나? 아이 강산 변화하기 <laughs> 전이구먼 아 따온 거 챙겨가야 되겠네 자층 아, <laughs> 아, 여기가 유명한 응. 데니까 다른 가좀 보입니다. 어디가? 여기, 여기. 길, 저. 여기, 예, 예, 여기 인데어 여기 오토바이 네. 때에 응. 이거 다 박아놓은 거야. 4%때 경사. 네, 가자. 아, 어어어, 올라가. 역시 승기야 막 아, 짜증 치고 지가 맵죠 지가 맵죠 이승기 그림 맞아 이승기 그림 누니까 휘발염 진짜 오랜만에 왔네 자 휘발염 정상에서 이제 다시 올라온 방향으로 따와. 하고 내려가는 것 같아.

2km 1km 영통과 22km 자, 62km 전과. 자, 배초물을 지나고 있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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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야, 좋다. 진짜, 간만에 와본다. 여기가 금강 종주할 때 있잖아. 네, 네. 네. 저기에 인증. 네. 여기서부터 시작이요. 네. 금강하고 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네, 괜찮아요. 네, 수고하세요. 그러니까. 이걸먹으라고요 아니, 국민학교 때배고 저기. 응. 예. 이거 어떻게 먹어요? 야. 해, 학교 할때 배고프니까 저거 따먹었지. 아이고, 달달하잖아. 그래, 달달하잖아. 한거리 도착 65 킬로. 이게 구길이요 구길. 예, 차안 다녀서 좋아. 오발리 음식마을 통과요. 고고, 자, 다시 자도를 타고 이제 예, 복귀하고 있어요. 예. 아, 무섭다, 무섭네. 귀워 하하하. 자, 내공이 다시 도착. 우회전! 자, 송강 도착이요 송강. Μου Ευχαριστώ, ευχαριστώ!